오늘은 저희가 젠스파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스파크에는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잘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 기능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많이 하시는 image to video 이런 걸로 이제 쇼츠를 만들어서 돈 벌었다 이런 얘기들 많이 보셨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같이 영상에 녹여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꿀팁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AI로 인생을 윤택하는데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일단은 GPT가 아니라 이 젠스파크가 얼마나 핫한지를 이 트렌드를 보시면 저희가 좀 대략적인 확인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이제 GPT랑 비교를 했을 때는 세 발의 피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트렌드가 살살살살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 GPT를 쓰는 사람들은 열심히 쓰는데 이 젠스파크를 모르는 사람들은 자기들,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끼리만 지금 야금야금 쓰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젠스파크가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저라면 젠스파크 쓸래 GPT 쓸래 라고 물어보시면 젠스파크를 쓸 것 같습니다. 왜 그 이유가 무엇인지까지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젠스파크 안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에이전트, AI 슬라이드, AI 시트, AI 문서, 다운로드하기, 통화 비서 이런 것들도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고급 에이전트 부분에서 AI 슬라이드 기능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는요, 여기서 제공되는 것들을 활용을 해볼게요. AI 슬라이드에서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 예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우하우스 디자인에 대해서 이제 김정훈 교수님이 쓰셔가지고 이제 유명해졌죠. 그래서 원리에 대해서 다루는 모습들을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로 쭉 가보면요. 여기에다가 I want to learn about Bauhaus design and create a deck for me. 이렇게 이제 뭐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한 줄을 가지고 지금 바우하우스에 대한 자료들을 자기가 직접 검색을 하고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만들어 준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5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이미지를 서칭을 해서 반영을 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있죠. 5페이지가 이 부분인데, 그래서 밑에다가 이제 체어를 검색을 해서 그러한 이미지들을 반영을 한 모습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여기 이제 보기 및 내보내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눌리시게 되면 어떠한 부분이 있냐면 export 부분에서 여기 이제 PPTX 기능이 있어요. 자, 그 말인 즉슨 PPTX로 우리가 이거를 export를 한 다음에 내용을 수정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발표를 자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젠스파크를 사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자료를 만들어 보시는 거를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뿐만 아니라 더 들어가서 대본까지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활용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AI 슬라이드는 말 그대로 내가 원하는 자료를 PDF나 PPT 형태로 만들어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AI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조사를 하거나 아니면 CSV의 형태로 자료들을 축적을 시킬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젠스파크 관련 유튜브 동영상 20개 분석 및 댓글 요약이라는 기능을 클릭을 해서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젠스파크에 관한 유튜브 동영상 20개를 찾고 긍정적인 사용자 댓글과 이런 것들을 추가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이러한 기능들이 가능한 이유는 유튜브도 유튜브 데이터 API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검색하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을 불러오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비디오 이해라고 뜨는데 이 정보들을 불러오는 것들이 전부 다 얘네가 뒷단에서 API를 붙여가지고 만든 기능이라고 저희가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쭉 뽑아주고요. 예, 중간에 한글도 많이 보이죠. 참고로 젠스파크는 한글 유저를 되게 좋아합니다. 이제 이런 식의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요. 긍정 댓글과 부정 댓글, 그리고 링크를 들어가면 이 젠스파크가 또 좋은 게 뭐냐면 hallucination이 되게 적어요. 왜 그러냐면 출처를 기반으로 내용들을 하나씩 만들기 때문에 이 문맥 보이시죠? 그러니까 하나씩 검색하고 내용 넣고 검색하고 내용 넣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쪼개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hallucination이 굉장히 적게 발생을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고요. 댓글 이제 대본 불러오고 댓글 보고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료를 조사를 한 거를 내가 CSV 형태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할 때 그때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또 자주 쓰는 기능이 뭐냐면 바로 데이터 분석 기능입니다. 그래서 파일을 업로드를 하면 이러한 파일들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공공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필요한 것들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데이터 분석 작업을 진행을 해줘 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주피터 데이터 분석이라고 뜨는데요. 파이썬 코드를 기반으로 데이터 분석 작업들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양이 굉장히 많아요. 분석하는 양이 많고 단순한 분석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보고 이런 점이 좀 특이하네? 그러면 그 부분을 또 파기 시작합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많이 놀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 분석해주고 결과까지도 도출을 해준다. 여기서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이제 분석한 결과를 웹페이지로 만들어서 결과를 제시를 해주겠다. 그래서 보기를 눌리면 위에서 진행한 데이터 분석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자료의 형태로 만들어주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해서 이제 AI 시트 기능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데이터 분석 기능은 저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uploading을 하고 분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뀌는 게 뭐냐면 나중에 저희가 이제 원본 데이터로 이제 분석을 하거나 데이터가 갱신이 되었을 때는 이 코드들을 그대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read CSV 하면 이런 식으로 read CSV 함수가 있죠. 여기를 실제로 업데이트된 파일로만 바꾸기만 하면 또 밑에 있는 코드들이 전부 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AI 시트 기능을 꼭 이제 써보셨으면 하고요. 아직도 이제 수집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모드 에이전트에서 지금 슬라이드랑 시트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 AI 문서는 뭐냐면 말 그대로 여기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task를 눌리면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 뭐 어떤 이력서라든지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작성을 시킬 수 있는 페이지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은 사실 좀 허접해서 저희가 쓰기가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문서를 만들었냐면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사하고자 하는 분야나 그러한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죠? 그냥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고 작성을 요청을 시키는 겁니다. 그럼 이 문장에 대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Docs의 형태로 만들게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왔는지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prompting을 했을 때 이런 어떤 이제 자료들을 검색을 하고 문장들을 만들게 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문서, 구글 Docs 형태로 이렇게 문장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제 사람이 개입을 해서 일부 수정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결과물들을 보여준다. 여기서 저희가 다운로드 버튼을 눌리고 여기 이제 워드로 내보내기를 하면 실제로 내가 이것들을 수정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이나 이런 것들 작성하실 때는 젠스파크를 통해서 만드시면 편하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가 또 좋아하는 기능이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이 다운로드하기 기능입니다. 이 다운로드하기 기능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제가 뭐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국내외 주요 에너지 기업의 IR 자료 수집을 해주고 최근 2년간의 자료들을 찾아주세요 라고 해서 이것들을 저희가 복사를 한 다음에 다운로드 하기에서 task 버튼을 눌리시고 그 다음에 링크를 붙여놓고 확인을 눌리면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롬프트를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AI 드라이브라는 도구를 사용을 해서 자료를 다운받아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저는 이 기능을 쓰고 나서 퍼플렉시티 구독을 해지를 했습니다. 굉장히 자료들을 디테일하게 찾아주고 편한 게 뭐냐면 여기에 이제 AI 드라이브라고 해서 제가 요청한 자료들을 실제로 이제 약간 구글 드라이브 같은 곳에다가 전부 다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주는 거예요. 다운로드를 받아서 자료들이 이렇게 뭉탱이로 모이게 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 문서를 만들어 주는데 방금 이 친구가 수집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어떠한 데이터들을 수집을 했는지에 대해서 레포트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뭐 국내외 기업에서는 이런 기업들을 조사를 했고 해외에서는 이런 자료들 조사를 했으며 요 레포트를 가져왔다. 지금은 2025년도 1분기 레포트까지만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와 있으면 전부 다 이제 다운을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uploading을 해주게 된 거죠. 사실 우리가 이 쉘이라는 회사 또는 어떤 BP라는 회사의 1분기에 어떤 이제 결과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찾아서 다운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 파일로 만들어져서 저장을 한 경로가 나오게 되고요. 그럼 여기는 이제 여기 보시면 링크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링크가 어딨냐면 여기 왼쪽에 AI 드라이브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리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Energy Companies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 여기 이제 국내와 국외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것들을 바로 다운받아서 보셔도 되고요. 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뭐 쉘 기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까 자료들이 이렇게 다운이 되어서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 자료를 들어가 보시면 실제 자료들을 이렇게 잘 찾아줍니다. 그래서 하나씩 들어가 보시면 내가 어떤 자료 조사를 시킬 때도 예, 다운로드 기능들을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유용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팁 하나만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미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비디오 생성 많이 하시죠. 여기서 비디오 생성을 눌린 다음에요. 이 밑에를 클릭을 하고 여기서 Mixture of Agent라는 기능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10초짜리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 자동 프롬프트는 뭐냐면 이미지를 제가 첨부를 할 건데 거기에다가 본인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붙여서 만들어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저는요, 어떤 걸 하냐면 저희 애기인데 이미지를 복사를 한 다음에 이 사진을 이렇게 이제 붙여넣기를 하고요. 이렇게 한번 프롬프트를 해보겠습니다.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아기가 좋아할 만한 영상으로 만들어줘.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 현재 가장 잘 나가는 네 가지의 모델, 그러니까 네 가지의 영상 생성 모델을 통해서 영상들을 제작을 해주게 됩니다. 자, 영상 생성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이 중에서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은 <laughs> 요게 제일 잘 나온 것 같네요. 이게 그러니까 이미지랑 어떠한 프롬프트를 먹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되게 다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에, 저희 아들이 일어나서 바지도 그렸네. 아, 예, 웃기네요. 예, 뭐, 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들 보여주면 좋아할 것 같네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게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젠스파크에서 자주 쓸만한 기능들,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뭐 통화 비서나 팩트 체크 이런 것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좀 다뤄서 어떻게 하면 이런 기능들 또 잘 쓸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고요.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